<clears throat> 자, 도와요. 자, 도푸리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블루 아카이브. 예. 자, 오늘, 어, 할, 할 이벤트 스토리, 예. 데카그라마톤 편 한번 진행해볼게요. 지난 그 데, 데카그라마톤, 그게 특수작전 데카그라마톤 편 초반 보셨던 분들은, 어, 그 초현상 특무부를 만드는데, 리오가, 어, 리오가 그, 베리타스의 멤버, 멤버이자 부장인, 어, 히마리에게, 어, 그, 이관을 하면서, 어, 뭐랄까, 그, 키보토스의 멸망과 관련한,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것들 좀 알아보려고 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일단 뭐, 초반, 초반에는 그냥, 어, 초현상 특무부라는 것 자체가, 어, 그냥 뭐 여러 가지, 뭐랄까, 그, 여러 가지 그, 과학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예, 그런 것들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그, 그, 개설된 그, 리오의, 어, 리오의, 리오의 회장의 목적이었었는데, 물론 나중에 이제 그, 얘기를 좀 더 들어보, 메이스터즈 얘기 들어보면은, 어, 아리스가, 어, 뭐, 어, 키보토스를 멸망시킨 주범이다라는, 예, 그러한 엉뚱한, 어, 얘기를 하는 그, 등으로 봐가지고는, 어, 적어도, 예, 이 데카크라마톤이 나오기 이전, 그러니까, 어, 아리스가 나, 아리스, 아리스가 나온 이후에, 어, 이후에, 어, 초현상을, 어, 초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부설로 어, 개설됐어요.
終わったのです
그러니까 이제 키보토스 멸망 막기 위해서라고 봐야겠지, 그치? 어. 그러나 어, 나중에 어, 이 데카크라마톤이 어, 아무 아무도 모르게, 그러니까 이제 어, 뭐, 초현상 특무부가 완전히 그 부실을 개설하기 이전에 해킹을 어 해킹당한 사태가 발생했었는데, 그것이 바로 데카크라마톤이었어요.
あれ
그 나중에 이제 어, 조사를 하면서 나, 알고 보니까 이 데카크라마톤
もしかしてこんな格好してるの私だけ？
이 데카크, 이 데카크라마톤의 정체가, 정체를 보니까, 어, 예전에 연구했을 때 연구소에서, 예, 한, 한 장, 좀, 음, 장, 장난기가 있었던 한 연구원이 나는 자판기 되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얘기를 했더니만은 그것이, 어, 갑자기 각성을 하게 되면서, 예, 데카크라마톤이 탄생하게 되었다라고, 예, 나와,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 이 데카크라마톤에 대한, 어, 뭐, 해, 해결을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됐다. 그러니까 이제 그, 간단하게 그냥, 어, 프롤로그 태그로 봐야겠죠? 그냥 뭐, 어, 베르세르크로 따지면, 베르세르크로 따지면은, 어, 프롤로그에 해당하는, 예, 그런 스토리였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어떻게 메인 스토리하고 여, 연관이 되긴 합니다만, 저, 색채에 어, 오염된, 된, 어, 데카크라마톤 이런 것이 많이, 어, 등장하게 되었죠.
先生、 様々なじ
물론, 이후에 이제 선생의 모든 걸 다, 다 해결하고 이제 최종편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만, 이 다음에 있을 이 데카크라마톤 편에서 어떠한 얘기가 또 흘러갈지 한번, 예, 진행해볼까 합니다.
かったらいいのに。
자, 지금 보시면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아, 아프리카 자시 추천까지 되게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정리, 정리를 하면서 하니까요, 조금 <laughs> 많이 힘들어요, 저도. 예. 자, 어때 여기도 정리 좀 하고, 예, 빨리, 어, 데카크라마톤 편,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どうしてでしょう。
자, 봅시다. 자, 자, 주의 본 컨텐츠는 테이블 꽃에 파반느 편 이 장 이십오 화까지 강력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나와있는데, 어, 이십오 화까지 어디까지? 잠깐 좀 확인해볼게요. 이십오 화까지면 적어도, 예. 얘가 이 장이요? 예, 우정, 이십오 장까지 아마 여기가 끝인가? 아, 여기까지가 끝이구나. 어. 이십오 장까지라고 봤을 때 아무래도 최종전, 최종편 이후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 나와 있는 거죠? 아니면은 뭐, 그 사이에 얘기를 하지. 음.
では、次の 展開に進みましょう。
자, 그러면은, 어. 자, 그러면요, 일단은, 어, 여기 특수한 데카크라마톤 열세 번째 스토리 한번, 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얘기 들어보죠. 자, 신호. 보죠. 예. 자, 시간을 거슬러, 예. 아, 선생님 왔구나. 기다리고 있었어. 갑자기 호출해서 미안해. 어? 무슨 일이야? 비상호출해? 자, 무슨 일일까? 일단 화내지 말고 들어주세요. 아직 화 안 냈거든. 나 지금 <laughs> 오랜만에 와서 그런겨. 어, 오랜만에 온 거니까요. 어, 나 화 안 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선생님, 어? 아, 뭐하죠? 어. 그리고 선생님이 부르자 한 건 내가 아니었어. 어? 설마, 히마리가? 그러겠죠. 아마 히마리일 거야. 에? 뭐야? 너는 토키? 토키가 누구냐면 아마 그, 파반느 이 장에서 등장했었던 제오, 제 씨엘씨 제 다섯 번째 요원이거든요. 음. 게다가, 어, 아, 아마 끝까지 보셨던 분들이면 토키가, 어, 어, 리오의, 어, 리오의 그, 그, 뭐야, 그, 보, 보좌 또 해주는 애였고, 나중에 최종편에서는 이제, 어, 어, 색채하고 싸웠었던 애, 걔거든요. 음. 자, 어쨌든 얘기 들어봅시다. 확인했습니다. 긴급소집 프로토콜은 문제가 없군요. 문제가 없다라. 음, 오케이, 어럴 때 뭐 그렇다 치자고, 잉? 잉? 어? 어, 어.
비상사태 발생했을 때 선생님이 시간에 이곳에 도착할 수 있는가? 이것은 작전을 수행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소리다. 선생님은 중요한 사람이에요. 어, 중요한 사람이라? 아하, 아하. 어허, 그렇구나. 어허, 그렇구나. 웃거나 말거나. 응, 웃거나 말거나였습니다. 어쨌든 뭐 그렇다 치자고. 응. 선생님 좀 어이없었죠, 그리고. 아, 그, 토키? 네, 아스마 토키입니다. 우리 사이 통솔면 굳이 필요 없겠죠. 참고로 우리 사이라는 것은 매우 친밀한 관계라는 뜻입니다. <laughs> 뭐, 뭐, 뭐 이런 노래야? <laughs> 뭐, 뭐 이런 거야? 어, 너랑 나랑 그렇고 그런 사이니까? 어, 그런 노래? 뭐 그런 노래가 있긴 있어요, 있어요. 장기하의 노래죠. 어. 어쨌든. 응. 선생님은 내 시간 내에 도착하시고 비상호출 프로토콜은 아무 문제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 저, 그러니까 하면서 선생님은 좀 어안이 벙벙하지, 그치? 어. 지금 상황보다 딱 그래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아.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평화로운 상태라는 뜻입니다. 아니, 오히려 문제가 있다면 그쪽일까요? 씨엔씨에서 저를 찾자고 게임 개발에서 일도 일단락된 지금 전 음, 또다시 무기한 대기 상태. 아, 그렇지. 아, 대, 무한, 무기한 대기 상태하면 가만있어봐. 지금 이 상태를 놓고 봤을 때 이 장하고 최종편 사이의 이야기인가 설마? 응. 일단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최종편에서는 그 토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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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리오에게 와, 오긴 했었거든요. 음, 그, 그렇게 놓고 본다면 최종편 그 다음 얘기 있을, 수, 있을 수도 있겠다. 그치? 그치, 그치? 어. 어쨌든, 어. 즉, 매우 심심한 상태죠. 심심해? 어? 아, 심심하다 이거지, 어. 오케이, 알았어. 뭐, 그렇다 치자고. 어. 휴가는 갔다 왔니? 어, 토키? 그러면서, 에이미 어이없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요컨대 심심풀이 땅콩 재미로 비상벨 눌러봤다. 그런 소리지? 어, 어. 자, 어이없죠, 어쨌든. 예. 그러면서, 예, 피스, 피스, 이런 거죠. 예, 이거, 이거. 어. <laughs> 나중에 이제, 어, 어, 어. 바디목 이면 이럴 거죠. 예. 뿅, 뿅. <laughs> 뿅, 뿅. 아니, 이건가, 이거? 주먹이가, 이거, 이, 이거 좀 이제, 이거, 이거. 뿅, 뿅. 아, 이렇게인가, 이렇게 뭐야. 어쨌든, 그, 그, 제가 지금, 그, 바디건 토끼 모르는, 몰라요, 저도. 예. 어쨌든. 예. 여기서 당당하게 V를 외치면 안 돼. 민폐 캐릭터 인기 없다고 생각하거든. 오히려 미움받을지도 몰라. 아, 그렇지. 솔저 같은 그런 민폐 캐릭터가 약간, 어, 인기가 없긴 하지. 아, 그래. 그렇군요. 주의하겠습니다. 캐릭터 강조 어렵군요. 그러니까, 놀아주셔서 선생님. 심심하다. <laughs> 무슨, 지가 무슨 딱 가지고, 놀아줘! 이러냐? 에이, 진짜. 맞아, 시원해, 진짜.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 맞지? 그치, 선생? 응? 아, 뭔가 캐릭터가 조금 바뀌지 않았나? 토키씨? 하면서 물어보죠. 예.
그런데 문 열고 누가 들어왔어요? 음, 아닌가? 아, 아니, 맞네요. 어머나, 실끝번쩍하네요. 아, 부장! 히마리 부장, 오셨습니까? 어머, 선생님의 토끼까지 무슨 일 생겼나요? 아, 무슨 일이 있던 건 아니지만 말이야. 음. 그래요, 눈치, 이거지요, 이거지요. 조사하면 다 나와, 그래요. 그래, 어, 딱 봐도 조사하면 다 나와야. 어, 하지 말란 말이요. 아무리 심심풀이 땅콩게임 눌러봤다 하자, 그거는 좀 아니지. 여러분 아시죠? 아무리 그 일일이, 일일구에, 어, 신고를 하는데도 장난 전화는 안 된다는 것을, 어, 확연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쵸? 예. 오케이. 조사하면 다 나와, 잉? 어. 음. 근데, 어, 뭐야. 이번에 진짜 돼? 어머, 이건 비상경보? 토끼? 제 명예에서 말하는 건데, 아닙니다. 저는 비상하려고 함부로 만지는 걸 하자서 이미 한번 만져봤잖아요. 어이? 그 부분에 태클 조금 이따 할게. 하면서 어쨌든, 예, 신호가 왔죠? 예. 아, 보죠, 예. 음, 어? 뭔가 발견했어요? 부장, 이 신호 확인할 것 같아. 자, 뭘까요? 예. 음. 그렇네요. 설마 지금 여기서 시, 저 신호가 다시 나타나네. 자, 뭘까나? 어. 신호? 응. 예전에 우리가 포착했던 신호였어. 이제 두 번 다시 나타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무슨 의미죠? 저 신호가 뭐길래? 모르지, 토끼 입장에서는요, 그쵸? 예. 저것은 데카그라마톤의 신호예요. 놀랐지, 그치? 어, 최종편 싸운 적 있으니까요. 예. 데카그라마톤 보면 그 본체는 폐허 숨어지고 수면에 가라앉았다고. 그러니까 그 싸워본 적은 있죠. 예. 토끼 입장에서 최종편 싸워봤어요. 예. 색채로 된 걸로 봤, 싸웠어, 이거. 어. 네, 그건 분명해요. 그 허술한 자판기 육체는 그런 폭발과 수압을 견디지 못했으니까. 아, 아니야? 아, 그러면은 아직 최종편 사이라는 얘기지? 어, 어, 오케이. 어, 최종편 사이, 사이에네요. 최종편하고 파반능 이자에 나온 그 사이의 얘기인가 보네요. 그치? 어, 오케이. 어. 여기서, 여기 처음부터 다시 합시다, 여기서. 예. 네, 그건 분명해요. 그 허술한 자판기 육체는 그런 폭발과 수압을 견디지 못했으니까. 그래, 살 수 없어요. 하지만, 하지만! 부장, 신호의 위치 확인했어. 여기는! 자, 이 좌표는 바다마저 얼어붙은 극한이다. 빙해 지역이군요. 오, 빙해 지역! 자치구도 없는 버릴 때 여기서 데카그라마톤이 일단 확인해보죠. 확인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하죠. 예. 자, 확인해보자. 자, 보죠. 예, 히마리 대답. 역시 이 신호가 데카그라마톤의 가능성이 낮아요. 얼핏 보면 그때 비슷하지만 그 신을 흉내내고 있는 게 불과하네요. 그렇다면, 그러면 또 다른 여자입니까? 현재까지 특무부가 밝혀낸 여자 호드까지 앞으로 여섯 개가 더 존재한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렇지. 아직 호드에 대해서는 그 뭐야, 어, 데카그라마톤 예언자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설명했어요. 이거 끝내놓고요. 예.
글쎄요. 또 다른 예언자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데카크라마톤 흉내낸 새로운 적이 등장할 것일 수도 있겠고요. 어느 쪽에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 아무것도 확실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거 하나만큼 확실하네요. 저것이 무엇이든 저것이 무엇이든 우리의 적이다! 이런 의미죠. 그지? 어, 어, 뭐야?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거. 어허, 부르고 있다. 일단 한번 보자고. 어. 어째 이게 to be continued 떴네요.
次の目標が決まりましたね。
자, 자, 일단은, 어, 퀘스트 보자. 폐쇄 화력 환승, 환승 기지까지 있네요. 어쨌든, 예. 어쨌든 지금, 이제, 여기까지 놓고 봤었을 때는 이때 여기서, 여기가 이제, 어, 끝이었어. 내가 초, 초기 데카크라마톤 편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여기 밑에서부터 이제 또 이제 새롭게 이제 시작하게 되네요. 챌린지에서는 뭐, 어, 이렇게 나와 있고, 뭐, 어차피 안 할 거지만요, 저는. <laughs> 뭐, 어쨌든, 어, 지금 여기서 예언자들을 일단 잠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어, 비나, 호드, 헤세드, 케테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 데카크라마톤 초창기는 이렇게, 어, 등장했어요. 다만 이제 그 총력전에서는 케테르는 등장하지는 않았던 걸로 봐서는 좀, 좀 의, 의아하죠? 왜 얘가 등장하지 않았을까? 아직 좀 개발해주고 뭐가 좀, 어, 힘, 아직 좀, 좀 한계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뭐 어쨌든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나머지는 아직 등장하지 하지 않았어요. 나머지는 등장하지 않았는데, 아마 노드 중에서, 예, 하나는 나타날 거라고 일단 봐야겠죠. 그죠?